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메넬라우스 정리 문제 5번까지 해가지고 제가 이제 끝을 낸다고 했었는데 약간의 아쉬움이 남아서 오늘 여기 6번 문제 하나 준비했거든요. 6번 문제를 한번 또 알아볼 텐데 6번이 사실 이제 5번 문제를 제가 약간 업그레이드 시킨 겁니다. 지난 시간에 요거 5번 문제를 이제 여기 여우 귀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 E PCF 보이시죠? 요게 이제 여우 얼굴이고, 그래가지고 메넬라우스 정리 요거 써가지고 쉽게 여러분들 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거 한번, 요거는 이제 지난 시간에 메넬라우스 썼으니까 요거 평행선을 한번 그어서 해결을 해 보는 걸로 하고요. 6번은 한번 또 메넬라우스로 또 이제 어려워요. 이거 문제는 똑같아 거의. 내가 여기 숫자 6대5 여기 CQ는 QD 해가지고 1대1이죠. 근데 여기는 똑같이 문제 9대 8로 바꾸고요. 여기는 13대 14 이렇게 바꿨어. 요렇게 바꿔놓으면은 많은 학생들 굉장히 짜증내죠. <laughs> 물건을 이게 막 숫자를 이상하게 바꿔놔가지고 막, 그죠? 이러면은 선생님들도 욕먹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바꿔도 여러분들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욕을 먹을 각오하면서 한번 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공부하실 분들만 보시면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 공부해야 되잖아, 그죠? 잘해야지. 자, 요 메넬라우스의 정리를 잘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 이걸로 수학 포기하는 친구들 많아요, 그죠? 모르겠으니까, 시간 낭비가 심하니까 어차피 시험 문제도 못 풀고 시험 문제 또 잘 나와, 그죠? 그래가지고 어차피 뭐 시험 문제 뭐 끝나고 또 내년에 시험 볼 친구들이 이제 또 볼 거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다음 그림에서 사각형 ABCD는 평행사변형이고 선분 BP 대 PC는 6대 5, 여기 BP 대 PC는 6대 5고요. 그 다음에 QC는 QD다. QC는 QD다. 1대 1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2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BQ와 AP, AC의 교점을 각각 EF로 할 때, 자, BQ가 있는데 요 AP하고 AC 대각선의 교점을 EF라고 이렇게 할 때 EF 대 BQ의 B를, 길이의 B를 구하여라. 자, EF는 요 가운데 거고, BQ는 여기 이렇게 EF를 포함한 긴 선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여기 일단 먼저 닮은 삼각형 보이시나요? 닮은 삼각형이 삼각형 ABF하고 CQF가 있습니다. 삼각형 ABF랑 닮음이야. 삼각형 CQF랑 요거 다 AA 닮음입니다. 왜냐면 여기 평행사변형이거든요. 다 평행해. 평행하니까 F가 닮음의 중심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FF 있죠. 그리고 요 F가 닮음의 중심일 때 뭐 동의 억각 뭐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억각이 되겠죠. 억각. 그죠? 뭐 꼭지각 하셔도 되고 여기 억각 하셔도 되고 어쨌든 AA 닮음. 그러면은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닮음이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습니다. 여기 1대 2였죠. 1, 1 더하니까. 근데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거든. 여기 2니까 여기도 2야. 이렇게 A 선분 AB가 2야. 그래서 2대 1이죠. 그래서 또 여기 AF랑 CF도 2대 1이거든. 그러면 BF랑 FQ도 2대 1이죠. 그래서 이걸로 할까요? 선분 BF랑 선분 QF랑 QF, BF, QF 뭐 이렇게 해놨는데, 자, 선분 BF 대 선분 QF는 2대 1입니다. 맞죠? 그리고 우리는 요 EF하고 BQ 해야 되는데 아직 EF는 안 나와요. 자, 그리고 그래서 여기 2대 여기 AF랑 CF, 여기 또 AF 또 뭐 A 선분 AF랑 선분 CF도 2대 1이죠. 요렇게 2대 1인데 또 요렇게 2대 1입니다. 그래서 메넬라우스 여기 여우 귀 있으니까 귀 끝에서 2분의 3 여기 short long, 그 다음에 5분의 6, 그 다음에 이거 뭐 x y 해가지고 x분의 y 해가지고 지난 시간에 다 했어. 그죠? 메넬라우스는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x하고 y의 길이의 비를 구할 수 있었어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여기다 한번 해볼까? 2분의 3이죠. 이거 공식 바로 대입하는 거야. 짧은에 긴 2분의 3 곱하기 5분의 6 곱하기 x분의 y 하면은 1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약분이 여기 약분 되네. 여기 3, 그럼 5분의 9죠. 그러면 5분의 9 곱하기 x분의 y 하면은 여기 1이니까 x가 9여야 약분될 거고 y가 5여야 약분되죠. 그래서 여기 x 대 y는 9 대 5가 됩니다. 여기가 9고 b가 9고 여기가 5야. 그러면 합이 얼마야? X 플러스 y는 여기다가 x는 9, y는 5, x 플러스 y는 14, 그죠? 9하고 5 더하니까 14가 됩니다. 여기 14 대 FQ가 2 대 1이죠. 그래서 FQ는 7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14의 반. 그래서 우리가 여기 14에다가 7 담은 여기가 21 되고 여기가 y가 5였죠? 5 대 21 이렇게 답 구했어. 그냥 바로 빠르게. 빠르죠. 그죠? 근데 이번 시간에 평행선 한번 그어보는 걸로 할게요. 메넬라우스 나 못 외웠어. 그죠? 안 외울 거야. 그죠? 싫죠, 여러분들. 싫어하는 친구들 되게 많더라고. 왜 이런 거 알려줘가지고 그냥 사람 머리 아프게 만드냐. 그죠? 그런 친구들이 있어. 그러니까, 야, 여러분들 자유야. 여러분들 여기 마음수학. 마음수학은요, 마음껏 해라 라는 수학 마음껏 해. 마음대로 해봐. 네 마음대로. 그래서 마음수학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마. <laughs> 그죠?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결정하고 스스로가 판단해야 돼. 자유 수학에 원래 예전에 프리덤 수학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세 글자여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이 마음 수학으로 바꾸긴 했는데, 여러분들 자유에는 여러분들 책임이 따르죠. 그죠? 항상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뭔가를 할 때 얻어갈 수 있는 건 최대한 얻어가시고요. 자유. 하여튼 여러분들이 마음껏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 평행선을 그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어디다 그어야 돼요? 우리 X하고 Y 구해야 되잖아. 어차피 EF, BQ가 요거 EF가 Y고 여기 BQ가 전체니까. 자, 지난 시간에 평행선 그을 때는 예전에 얘기했는데 여기 AP하고 평행한 거, BF하고 평행한 거 그을 수 있다고 했어요. 요렇게 그을 수가 있고, P에서 이렇게 평행선 그을 수가 있고, F에서 평행선 그을 수 있는데, 우리가 구하는 게 X, Y잖아. 그러면은 요 X, Y 요 선, 요 BQ 얘하고 평행 안 한 평행선을 그으라고 했죠. 그럼 F에서 평행선 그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평행선 그어야 돼. 요거 얘기 많이 드렸어요. 그러면은 삼각형 APC F 여기 뭐 하나 점 찍었으니까 잡아줘야지. 이거 뭐라고 할까? PQR이라고 할까? 여기? 여기 R이라고 하자. FRC 여기 삼각형 APC랑 닮음이야. 삼각형 FRC랑 닮음이야. 이것도 평행선을 그은 거니까 A 닮음이죠. A 평행하면 다 A야. 근데 여기가 2대 1이죠. 그러면 요 5를 2대 1로 나눠 가져야죠. 그죠? 이해되시죠? 비례 배분하는 거야. 그러면 3분의 2 가져가면 되겠네. 그래서 선분 PR, 여기 선분 PR은 5 곱하기 3분의 2 하시면 돼. 그러면은 3분의 10이죠? 여기가 3분의 10이 됩니다. PR이. 여기가 3분의 10이야. 여기 6이네. 그러면은 BP는 뭐가 돼? 선분 BP는 6인데 분모 맞춰주라고 했어요. 그럼 3분의 18이죠. 그죠? 그래서 BP 대 PR이 BE 대 EF야. 평행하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XY 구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18대 10이죠? 분모 똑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선분 BE 대 선분 EF는 9대 5가 됩니다. 요 3, 3 똑같고 18, 10이니까 9대 5가 되는 거죠. 여기 9대 5니까 똑같이 이제 되죠. 뭐야 이거. 선분 BF는 9하고 5 더하면은 선분 BF는 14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또 2대 1이니까 선분 FQ는 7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선분 BQ는 14고 선분 EF는 5죠. 14대 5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 막 제가 급하게 빠르게 설명을 해가지고 풀었는데 뭐 이걸로 풀으셔도 돼요. 근데 이걸로 풀으셔도 되고, 어쨌든 여러분들 이 문제는 풀린다. 메넬라우스로 풀어도 되고 평행선 그어서 풀어도 됩니다. 그래서 풀면 돼. 어떻게든지. 수학은 답만 맞으면 돼. 그 대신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시간이 없어. 학교 시험 시간 없잖아. 그죠? 그래서 빨리 푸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풀었어. 근데 사실 지난번에 뭐라 그랬죠? 여기가 1대1이죠. 요거 길이 똑같아. 이렇게 1대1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원래 쉬운 거였어. 5번이 어려운 게 아니야. 학교 시험 나오는데 나왔던 건데 <clears throat> 많은 학생들 못 풀었는데 이게 푸는 아이들 몇 명 안 돼, 이거 어려워요. 그죠? 근데 조금 더 어려운 게 6번입니다. 자, 6번은 똑같아. <clears throat> 뭐가 똑같냐면은 문제 형태가 똑같아. 여기 BP 대 PC는 여기 6대 5인데, 여기 안 보이죠? 여기 BP 대 PC는 6대 5인데 여기는 BP 대 PC 9대 8 이렇게 바꿔놨어요. 여기는 CQ 대 QD는 1대 1이죠? CQ 대 QD는 13 대 14를 바꿔놨어. 그림 똑같은 거 제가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놨습니다. 여기가 좀 짧아 보여가지고 <laughs> 13 대 14로 바꿨어. 여기 13, 14. 여기는 뭐 6대 5였는데, 여기는 9대 8 이렇게 바꿨습니다. 여기는 13 대 14로 이렇게 해놨어. 자, 그리고 선분 BP와, BQ와 <clears throat> AP, AC의 교점을 각각 EF이고, 이거 똑같이 해놨어요. BQ와 AP, AC의 교점을 각각 EF를 할 때, 그죠? 여기 EF 똑같아. 그때 <clears throat> FQ는 104cm래. 여기 FQ가 50, 여기 뭐 5cm, 10cm도 아니고 그냥 100이나 나와. 100. 문제 어렵게 해놨죠? 여기가 104야. 여기가 FQ가 104. 그때 EF의 길이를 구해요. 여기 가운데 선 요거 길이 구하는 걸로 바꿔놨어요, 문제를. 자, 잘렸나요? 어떻게 잘렸나 모르겠네. 하여튼 여러분들 다 이해되시죠? 자, 요거 한번 6번 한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평행선 그어가지고 비례 배분해야 되는데 이거 숫자가 커가지고 조금 힘들어. 그죠? 그리고 숫자 크니까 곱셈 좀 하기도 힘들어. 그죠? 이거를 만약에 메넬라우스로 푼다 그러면 여러분들 또 금방 풀립니다. 한번 메넬라우스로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그냥 메넬라우스 풀고 끝낼까? 하여튼 자, 여기 일단 여기가 13 대 14죠. 일단 메넬라우스 여우 귀 보이시죠? 여우 귀가 있고 사각형 B, P, C, F 있죠? 그래서 요거 요렇게 여우 얼굴이고요. 요 귀가 있어. 그러면은 귀 끝에서 요렇게 돌리면 됩니다. 아니면 B에서 요렇게 돌리면 되는데, 요 A, E, E, P 길이는 모르고 구할 필요도 없죠? 그러면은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A에서 시작하면 돼. 이렇게. 그죠? 짤, 긴, 올라가, 내려가 해가지고 길이 구하시면 됩니다. B, 길이의 B죠. 근데 5번에서는 여기가 1대 1이어가지고 2 했거든. 여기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는 13 대 14 해가지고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둘이 더하니까 27이죠? 이게 27이라는 수가 나오네요. 27이면은 여기도 어떻게 된다? 평행사변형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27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 BF 대 QF도 27이 되겠죠? 여기 똑같이 삼각형 A, B, F, F랑 닮음이야. 삼각형 CQF. 이거 AA 닮음입니다. 마찬가지로 길이의 비 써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할까요? BF 대 QF는 BF 요거 QF는 여기는 13 대 27이 되는 거예요. 여기 13 대 27, 27 대 27 대 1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평행선 이걸 긋는 거야. 그렇게 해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메넬라우스 정리 쓰면 됩니다. 요거 짤분의 긴 올라가 내려가 1. 그러면은 메넬라우스로 여기가 이제 27대 여기가 13이거든. 그러면은 27하고 13도 또 더해야 되겠죠. 짤 긴이니까 이 긴이 더한 거야 둘이. 그래서 짤이 27분의 27하고 13 더하니까 40이 되네요. 그죠? 27, 13 맞아요? 40이 좀 약분하기 좋은 수죠. 그 다음에 여기는 8분의 9죠. 곱하기 8분의 9 또 곱하기 여기 똑같이 x 여기 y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내려가 x분의 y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 요거 한 요 공식에 요거 여기는 요렇게 이제 대입해가지고 이렇게 약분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요렇게 하면은 얘가 뭐가 된다? 1. 이렇게 메넬라우스 우리 삼촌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기하학의 삼촌입니다. 메넬라우스. 기하학의 아버지는 유클리드. 메넬라우스 그 한 100년 넘게 좀 차이 나는데, 어쨌든 이렇게 메넬라우스. 약분도 잘 되네 이거. 약분 잘 되네. 오, 이거 문제 좋죠. 이거 3이야. 얘는 5네. 5. 그럼 x가 5여야 약분 이렇게 돼가지고 1 되고, y도 3이어야죠. 그래서 x 대 y는 b2 대 2f는 x 대 y는 x가 5고 y가 3이어야죠. 5 대 3이어서 선분 b2 대 선분 2f는 5 대 3입니다. 5 대 3인데 이게 27 대 13이거든. 맞아요? 27 대 13이잖아. 그래서 FQ 길이 알아야죠. 왜냐면 FQ가 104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바로 <clears throat> 요 BF 여기 5대 3이니까 여기 선분 BF는 둘이 더한 거야. 그러면 8입니다. 8 요거 이렇게 해놓고요. 27대 13, 그러니까 27대 13은 8대 FQ죠. 8대 선분 FQ는 27대 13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면은 약분이 하나도 안 되네. 그럼 8 곱하기 13 해야죠. 뭐야 이거? 13단 104죠. 그래서 27로 또 나눠야죠 이거. 그래서 선분 FQ는 27분의 104가 됩니다. 자, 요거까지 이렇게 구한 다음에 이제 문제 다시 보는 거야. 위에 이제 다시 보니까 FQ가 104cm네. 실제 길이가. 여기가 104래. 근데 여기 길이의 비가 8대 27분의 104거든. 근데 여기 104니까 8에다가 27 곱하면 여기 실제 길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요걸 보고 선분 BF의 실제 길이는 8인데 이 길이 B가 8대 이건데 8 곱하기 어떻게 하면 돼요? 27 하면 되겠죠. 27. 그러면은 실제 길이가 되겠죠. 왜냐면 여기 104니까, 여기 104니까. 자, 이것도 원래 FQ가 실제 길이 요거 104인데 길이 8대 이걸로 나왔어. 길이 B가 이렇게. 그래서 27씩 곱해주면 104가 되는 거고, 여기 나오는 거고, 여기도 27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8, 7, 56, 8, 2, 16. 8, 7, 56, 8, 2, 16. 뭐가 될까요? 216이 되나요? 선분 BF는 216이 됩니다. 맞죠? 근데 우리 EF의 길이, 요 Y 구하는 거네. 근데 이거 뭐 3이었잖아. 3. 3 곱하기 27만 하면 되는 거네. 그죠? 그래서 선분 EF는 이거 8 곱하기 26, 여기가 216이거든. 216을 또 뭐 5대 3으로 나눠 갖는 식으로 하는 거잖아. 그죠? 괜히 여기 그냥 3 곱하기 27만 해도 되는 거였어. 그래서 우리 EF, Y의 길이는 3 곱하기 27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216 곱하기 8분의 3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 81이죠? 81. 요게 답입니다. 여기 81cm.
예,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어렵죠, 그죠? 그냥 한번 여러분들 혹시 몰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문제도 메넬라우스로 금방 풀린다. 아니면 요거를 여러분들이 여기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가지고 똑같이 원래 여기 1이니까 얘하고 평행한 얘를 그으면 안 되고 요 반대에 요 AP랑 평행한 선 요거 그어서 위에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복잡하겠죠, 그죠? 좀 식이 좀 지저분해지고 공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얘도 메넬라우스로 풀어도 이게 숫자가 좀 크고 비도 복잡해서 이게 많이 쓰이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혹시 또 이해가 안 되거나 또 궁금하신 사항 있는 우리 학생들 혹은 시청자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 보고 최대한 반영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